카시 파텔 FBI 국장이 오늘 바이든 행정부 시절이었던 2022년에 FBI가 수색 영장에 대해서 충분한 근거가 마련되지 않았다라는 우려를 제시했음에도 불구하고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이 마러라고 저택을 급습했다라는 보도가 어제 나왔었는데요. 그 보도가 사실이다라고 확인해 줬습니다. 오늘. 척 그래슬리 아이오와주의 연방 상원의원이죠. 이 척 그래슬리 상원의원은 상원 사법위원회의 위원장을 현재 맡고 있습니다. 근데 이 그래슬리 의원이 오늘 공개한 FBI와 법무부의 이메일 해제 문서에 따르면 압수수색 전 몇 달 동안 수사관들은 수색영장 발부 법적 기준이 충족되지 않았다고 판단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바이든 행정부의 검찰이 이걸 번복하고 압수수색해라고 강압적으로 밀어붙였다라는 것이죠. 이 파텔이 X에다가 오늘 올린 글을 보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It's true. 야, 그거 사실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요. 우리는 방금 의회에 공개될 문서를 넘겼는데, 그러니까 기밀 해제된 문서를 넘겼는데 FBI가 법무부에 트럼프 대통령의 마라라고 자택을 급습할 만한 충분한 근거가 없다고 보고했음에도 불구하고 법무부는 전혀 신경 쓰지 않고 강행했다라는 내용이 담겨져 있다라고 확인을 해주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의 자택을 대상으로 한 대규모 압수수색으로 인해서 그의 첫 임기 시절 문서 수천 점이 압수됐다라는 보도가 나갔었죠. 그때 30명의 중무장한 FBI 요원들이 트럼프 대통령 집에 쳐들어가서 이곳저곳 다 뒤졌다. 마라라 그 뭡니까? 멜라니아 여사의 옷장까지 다 뒤졌다. 뭐 이런 얘기가 나왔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당시에 기밀 문서를 부적절하게 취급한 혐의로 40건의 연방 기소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 무죄를 주장했고 잘못된 거 없다라고 이야기했었죠. 당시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전직 대통령들이 거의 대부분 기밀 문서로 표시되어져 있는 문서들을 그냥 자기 집으로 가져갔던 것들이 다 드러났습니다. 트럼프만 그랬던 게 아니었다라는 게 다 드러난 거죠. 조 바이든도 그랬고, 예, 조 바이든도 자기 집에 차고에, 심지어는 차고 위에 기밀 문서가 있었다. 뭐 이런 얘기 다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대통령 시절도 아니고 상원 의원이었던 시절에 자기가 다루었던 기밀 문서들이 지금 대학교 안에 있는 자기 개인 사무실에도 놓여져 있었다. 그것도 박스채로 뭐 이런 이야기. 그때 다 나왔습니다. 전직 대통령들 집을 다 확인해 봤더니 다들 뭔가 하나씩 나왔다. 예, 마이크 펜스 부통령 집에서도 뭐가 나왔다. 다 이렇게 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왜 트럼프만 기소했느냐 이거죠. 그래서 트럼프 전 대통령에 대한 압수수색과 기소에 무리가 있는 것이다 라는 지적이 그때부터 이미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특별검사 잭 스미스는 계속해서 밀어붙였고 기소하고 법정으로 트럼프를 불러 세우려고 했습니다. 2024년 7월 연방지법 판사인 에일린 캐넌 판사가 이 잭 스미스 특검의 임명 자체가 이거 특검이면은 연방의회에서 임명을 해줘야 되는 건데 의회의 임명, 그러니까 상원의 임명을 인준을 받지 않았다라는 거죠. 상원 인준도 받지 않고 연방정부 기금을 막 갖다 썼다. 예산을 막 갖다 썼다. 이거 안 된다 해가지고요. 잭 스미스의 임명이 부적절하다라고 판단을 내리고 난 뒤에 트럼프한테 주어졌던 기소들을 다 기각시켜버렸습니다. 트럼프의 재선 이후 바이든 행정부 법무부는 이 캐넌 판사의 판결에 대한 항소를 취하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항소해봤자 이기지 못한다라고 한 거죠. 생각한 것이죠. 이는 현직 대통령은 일반적으로 기소되지 않는다라는 법무부의 오랜 정책을 반영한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애써 애둘러서 언론들이 이렇게 자꾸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트럼프가 대통령이 됐는데 현직 대통령을 어떻게 기소를 하느냐. 법무부 장관을 뽑은 사람이 대통령인데 나를 뽑아준 대통령을 내가 기소를 하는 게 말이 되느냐. 이런 거 하지 않는다. 미국은 이런 오랜 전통을 가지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기소를 갖다가 다 취소한 것으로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만 사실은 그게 진짜 이유가 아니었고 그 전부터 처음부터 이것은 시작되어서는 안 될 일이었다라는 오래된 비판 때문에 다 철회한 것입니다. 그래슬리가 공개한 이메일에는요, 2022년 6월부터 2022년 8월 8일 압수수색 직전까지 FBI 요원과 법무부 변호사들 간에, 검찰들 간의 이 교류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FBI 관계자들은 영장 발부 근거가 빈약하거나 입증되지 않았거나 시효가 지난 증거다라는 점을 우려로 제기했습니다. 그러한 경고에도 불구하고 법무부 관계자들은 개연적 원인 기준이 충족됐다라고 결론을 내리고, 그러니까 추론을 한 거죠. 추론상 뭐 충분하다. 이 정도면 뭐 범죄가 보이네, 보여. 압수해. 이렇게 밀어붙였던 겁니다. 완전히 밀어붙였던 겁니다. 트럼프의 마라라고 저택 내 주거 공간, 사무실, 창고 구역을 포괄하는 광범위한 영장이 추진이 됐습니다. 집행이 된 것이죠. FBI 특수요원 책임자가 이메일에서 이런 말을 합니다. 문서 부적절 처리 책임이 누구에게 있는지 관련해서는 거의 진전이 없었다. 누가 책임자인지 알 수가 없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해당 관계자는 마라라고에 추가 문서 상자가 남아있다라는 정보가 단일 출처이고 확인되지 않았고 잠재적으로 오래된 것이다. 그러니까 지금 마라라고에 있는 저택에 트럼프 대통령이 기밀 문서를 가지고 있다, 가지고 있으면 안 되는 건데 가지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지금 그 얘기를 누구한테 첩보를 입수했는지 그것이 아직 공개가 되지 않는 것인데 누가 그러한 정보를 줬는지도 공개가 안 됐지만 이 정보가 진짜 제대로 된 사실에 입각한 정보인지조차도 확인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일단 신고가 들어오니까 한번 가볼까라고 갔던 이런 상황이었다라는 겁니다.
믿을 수 없는 신뢰도가 좀 떨어지는 정보였음에도 불구하고 거기 있을 거야 라고 그냥 밀어붙였던 이런 거라는 거죠. FBI 직원들은 계속해서 덜 대립적인 접근을 촉구하면서 수사관들이 먼저 트럼프 측 변호사들에게 영장 준비 사실을 통보하고 자발적으로 협조를 요청할 것을 권고했었습니다. 실제로 트럼프 변호사들이 이 문서를 제출하라고 계속해서 요구를 해왔기 때문에 문서를 보내주겠다라고 응하면서 이 언제까지 보내주겠다, 언제까지 뭘 해주겠다라고 조율을 하고 있던 중이었습니다. 그 조율이 되고 있던 상태대로 진행이 됐으면 아무런 문제 없이 트럼프가 가지고 있다라는 이 기밀 문서들이 그대로 자발적으로 전달이 됐을 거였습니다. 그런데 이런 조율이 오고 가고 있던 중이었는데 갑자기 압수수색을 벌린 거였습니다. 말 그대로 급습을 한 것이죠. 해당 관계자는 수색 영장 발부를 위한 절차를 진행 중이지만 워싱턴 DC 현장 사무소는 전 대통령 측 변호사와의 합리적인 대화를 무시해서는 안 된다고 판단한다고 밝히면서 기밀 분류 문제가 해결되는 동안에도 문서를 확보할 수 있다라고 덧붙인 바 있습니다. 다른 이메일에 보면은 한 요원은 수사관들이 새로운 사실적 진전도 없이 계속해서 진술서 초안을 수정하라는 요청을 받았다라는 불만을 내뱉는 이러한 내용도 담겨져 있다는 거죠. 그리고 또 해당 요원은 이런 말을 했답니다. 우리는 새로운 사실을 전혀 발견하지 못했는데도 계속해서 또 초안 내놔, 또 초안 내놔, 또 초안 내놔 계속 이런 요구를 받았다라는 겁니다. 현장에 있는 기밀 자료에 대한 최근 정보를 가진 증인이 나타나지 않는다면 언제쯤 이 사건을 보류하는 게 공정하겠느냐. 예. 뭔가 정보를 제공한 사람이 나타나줘야 되는데 정보 제공만 있고 그 사람이 누군지 나타나질 않는데 우리가 이 말을 믿고 전직 대통령 집을 압수수색한다는 게 이게 가당한 일이냐 이거죠. 그런 불만들이 계속 FBI 내부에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이든 정부의 검찰들이 밀어붙여서 압수수색이 이루어졌다. 또 다른 내부 메시지에는 법무부 관계자들이 계속해서 반대 주장을 펼치는 와중에도 FBI 워싱턴 현장 사무소가 마라라고의 기밀 기록에 대한 수색 영장을 발부할 만한 합리적 근거를 확보했다고 믿지 않는다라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이메일에는 FBI 요원들이 급습이 오히려 역효과를 낼 것이다라고 경고하기도 했습니다. 잔여 기록 회수를 위한 대안적이며 덜 침습적이고 더 신속한 방안을 제안한 내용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나와 있었습니다마는 FBI 측에서 제안한 내용들 바이든 법무부에 의해서 다 무시당했다라는 이야기.